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엘림넷 나우앤테스트가 출시 3주년이 되었는데요. 여러분의 성원으로 대한민국 대표 온라인 시험 플랫폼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엘림넷 나우앤테스트 출시 3주년을 기념하여 제2회 대한민국 기초상식 퀴즈대회를 개최합니다. 대한민국 기초상식 퀴즈대회의 목적은 한국인으로서 갖추어야 할 기초상식 수준을 높이고 건전한 시민의식을 함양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번 퀴즈대회는 10월 12일 목요일 오후 3시부터 3시 40분까지 40분간 온라인으로 진행되며 대회 참가를 원하는 분들은 굿모임에서 10월 9일 월요일까지 사전 등록을 해야 합니다. 본 퀴즈대회는 사전 등록만 하면 누구나 참가할 수 있으며 시험 과목은 헌법, 한국사, 한글 맞춤법 각 10문항씩 총 30문항의 객관식 문제와 서술형 한 문제가 출제됩니다. 퀴즈대회의 공정한 진행을 위해 엘림넷이 최근 출시한 나우앤테스트 온라인 시험 감독 솔루션을 통해서 실시간 온라인 영상 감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번 대회에서 1등 최우수상에 입상하신 분께는 200만 원의 상금과 상패를 수여하며 이외에도 푸짐한 상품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기대합니다. 퀴즈대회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굿모임이나 나우앤테스트 홈페이지를 참조해주세요. 감사합니다.